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말싸움에서 이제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물론 저도 이제 뭐 말싸움을 해서 무조건 이기는 뭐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평소에 주변에서 뭐 말을 좀 조리 있게 잘 한다라는 얘기를 간혹 듣기 때문에 혹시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힌트를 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말싸움은 이제 현대사회에서 이제 자주 벌어지는 그런 현상인데, 옛날 같으면 이제 주먹이나 뭐 칼, 총으로 싸웠겠지만 지금은 이제 말로써 싸우는 시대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아, 내가 그때 이런 말을 했으면은 내가 이겼을 텐데, 아, 그때 그걸 하질 못해가지고 내가 이런 불리한 입장에 처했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어떤 상황, 말싸움이 벌어진 상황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말싸움을 이기려면 첫째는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논리적이라는 거는 근거를 들어서 이것은 이렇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상대방도 역시 논리적으로 생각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당연히 그쪽에서도 똑같은 논리를 통해서 똑같은 결론에 도달을 하기 때문에 내 말이 무조건 맞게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말만 막 큰 소리 치고 막 이렇게 비논리적인 사람한테는 이 방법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내가 이기는 그런 타이밍이 오는데, 그럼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 니 잘났다. 이런 말 간혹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말싸움이 뭐 잘난 체를 하기 위해서 말싸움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어떤 주장이 맞냐 틀리냐를 놓고 지금 말싸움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 너 왜 말을 딴 데로 돌리냐? 내가 지금 뭐 잘난 체 하려고 지금 이 얘기 한 거냐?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엉뚱하게 화제를 돌리려고 하는 것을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잘난 체나 하는 나쁜 놈이 돼버립니다. 자, 두 번째는 천천히 이제 상대방의 주장을 꼭꼭 씹으면서 생각을 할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자, 상대방도 항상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막 얘기를 하다 보면 막 비논리적으로 막 내뱉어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도 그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헷갈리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A는 B다라고 이제 상대방이 주장을 하면 A는 B라고? 하면서 이렇게 약간 뜸을 들이면서 거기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게 이제 틀렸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럼 상대방도 아차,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 아, 그래, 내가 틀렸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상대방의 주장이 잘못된 것임을 스스로 뉘우치게 하라. 자, 요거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꼭꼭 씹으면서 생각하라랑 좀 비슷한 얘기인데요. 그 상대 말싸움을 하다 보면은 이게 꼭 그 주장과 주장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것처럼 돼버려요. 그러면은 내가 설령 말싸움에서 이기더라도 나는 저 사람에 대해서 그냥 나쁜 놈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것이 아닙니다. 자, 상대방이 만약에 A는 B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내가 논리적으로 막 얘기를 해서 야, 그거는 네가 틀린 거다가 아니라 네 주장이 틀린 거다라고 납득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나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주장하던 거에 대해서 스스로 이제 스스로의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결국 아, 맞아. 내가 틀렸어. 미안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어떤 미국 드라마에서 변호사가 항상 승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소개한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 예를 들면은 내가 조만간에 어떤 주제에 관해서 어떤 논쟁을 좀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주장에 대해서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를 미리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서, 자, 요런 말이 나오면 요렇게 한번 답변을 해보자 라고 이제 미리미리 답변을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논쟁이나 말싸움에 대한 그런 글이나 영상을 평소에 틈틈이 봐뒀다면은 그것이 다 여러분의 지식이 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들어간 지식은 언젠가는 필요할 때 딱 꺼내서 쓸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말싸움을 잘 못하는 경우가 주로 이제 이 타이밍에 요 단어를 써서 딱 받아쳐야 되는데 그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지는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책을 좀 평소에 많이 봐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은 많이 읽을수록 좋긴 하지만 성인이라면 적어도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읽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1년 해봤자 12권밖에 안 돼요, 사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마 예전에 그 손자병법이라는 책에 나온 얘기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싸워서 이기는 법이 적혀 있는 책이 손자병법이라고 보통 알고 있지만 그 책의 후반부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더 높은 수다. 더 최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싸움이 아예 안 일어나게끔 하는 것이 더 고수의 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이제 자주 사람과 이제 말싸움을 하게 되면 저 사람은 완전 싸움꾼이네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싸움을 하지 않고도 아, 저 사람이 얘기한 건 대체적으로 맞아 이런 느낌이 퍼져 있으면 굳이 싸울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나랑 비슷한 사람이거나 모르는 사람이거나 혹은 나보다 조금 아래에 있는 사람하고 말싸움을 하게 되면 적어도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질 경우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뭐 나의 부모님이나 혹은 나의 뭐 선생님이나 혹은 나의 직장 상사하고 말싸움을 한다 그러면은 사실 이겨도 이긴 게 아니거든요. 뭔가 캥기는 불만 같은 것이 나중에 남아가지고, 아, 저놈은 내가 물론 그때 내가 말을 좀 잘못하긴 했지만 저놈 말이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 새끼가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나보다 높은 사람하고는 될 수 있으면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이제 상대방이 너무 억지스러운 주장을 할 경우에는 그때는 싸워야겠죠. 무조건 지고 들어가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말싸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요 네 가지를 한번 기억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말싸움을 하게 될 경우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정말 효과적이었는지, 정말 도움이 되었는지 한번 이제 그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